노태호 교수님, 김윤영 교수님 소개 감사드립니다. 벌써 이십 세 청년이 된 대구 심전도 강좌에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초대해 주신 한성욱 교수님, 박형섭 교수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의 disclosure information이고요. 오늘 제가 맡은 토픽은 다소 생소하기도 하지만 이미 우리 곁에 바짝 찾아온 인공지능 이야기입니다. 좌장이신 노태호, 김윤영 교수님들께서는 대한민국에서 심전도 경험이 가장 많으시고 또 가장 잘 읽으시는 분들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심전도를 보시고 이 심전도의 주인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또 나이가 대략 어느 정도인지 혹시 짐작해 보실 수 있을까요? 예, 솔직히 말해 저는 나이 성, 나이나 성별을 심전도로 맞추는 것에 대해서 배운 적도 없고 책에서 읽어본 적도 없고 시도해 본 적도 없습니다만은 그런데 인공지능이 이 어려운 것을 해냅니다. 벌써 사 년 전이죠. 어, 메이오 클리닉 연구인데 어, 인공지능이 심전도로 성별을 구십칠 퍼센트까지 맞추고 또 나이도 어, 실제 나이와 심전도로 측정한 나이가 아주 좋은 correlation을 어, 보이, 보인다는 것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저희 병원 연구에서도 이와 아주 유사한 결과를 재현할 수 있었습니다. 어, 비슷한 시기에 로드리게스 민촐리 등이 에이아이 심전도의 심혈관 질환 예측력을 네이처 메디슨에 보고한 이후에 어, 인공지능을 활용한 심전도 prediction이 다양한 심장혈관 질환에 적용되어 어, 적용되는 그런 연구들이 발표되어 왔습니다. 이 연구는 Deep Neural 어, 네트워크로 약 십삼만 명의 심전도를 네, 적용하였는데 약 구십육 퍼센트에서 이 심전도로 성별을 예측할 수가 있었고요. 에이아이 심전도의 성별과 실제 성별의 심전도의 미스매치가 있는 경우에는 사망률이 높다는 것을 발표한 연구입니다. 이 성별의 미스매치가 사망률에 미치는 영향은 남자나 여자나 불문하고 일관된 결과였습니다. 이번에는 부정맥으로 돌아와서 심방세동에 대한 예, 인공지능 심전도 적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구는 심전도를 기초로 한 딥러닝 알고리즘을 통해서 미래에 심방세동이 올 것인지를 예측하는 그런 연구입니다. 매사추세츠 제너럴 하스피털의 데이터로 트레이닝과 테스트를 하였고요. 이 모델을 두 개의 independent cohort, Brigham Women과 유케이 Biobank cohort에 적용하여서 validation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인공지능은 트레이닝을 어떤 자료로 시켰냐에 따라서 또 그 자료의 건전성과 또 그 자료의 양에 따라서 이 prediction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매우 세심한 validation 작업 같은 independent cohort에서 validation 작업이 필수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 보시면 엠지에이치나 Brigham Women이나 유케이 Biobank에서 어, 인공지능 심전도를 추가함으로써 심방세동의 prediction rate를 현저하게 향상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이 연구는 유씨 샌프란시스코에서 구십만 명의 sinus rhythm 심전도를 어, 분석해서 삼십 일 이내에 심방세동 발생을 예측한 연구가 되겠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이 다른 이 임상 파라미터보다도 심방세동을 활용한 이 예측력이 심방세동 아 그 심전도를 활용한 심방세동 예측력이 에이유씨 영 점 팔육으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 연구는 미국의 북동부 다기관 연구인데 사십삼만 명의 심전도를 deep neural network로 분석하여서 이들 중 일 년 내에 심방세동이 발생을 예측하도록 트레이닝하였고요. 이후에 삼십 년을 추적 관찰합니다. 그 결과 stroke 발생을 예측하는 모델을 적용하였고 그 연구 결과 에이유씨 영 점 팔오의 예측력으로서 심방세동과 관련된 뇌경색 발생을 심전도 한 장으로 예측을 하였습니다. 이 연구는 저희 팀에서 진행 중인 연구인데요. 어, 심전도로 예, 나이를 추정하는 예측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심전도의 나이와 실제 나이의 상관관계를 유케이 Biobank, Code 십오, CEMITROP, PhysioNet 코호트에서 각각 확인, 확인을 하였고요. 이렇게 validation한 에이아이 심전도 나이를 연세 에이에프 코호트의 육천백 명의 심전도에 적용해 본 결과 심전도 에이지가 실제 나이보다 많은 환자에서 유의하게 어, 심방세동 시술 후에 재발률이 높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실제 나이보다 심장 나이가 더 많은 환자, 늙은 심장을 가진 환자에서 에이에프 ablation 후에 재발이 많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external validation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인공지능 심전도가 활발하게 적용되는 또 다른 분야가 바로 심부전 예측입니다. 먼저 diastolic function의 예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 권준명 선생님 연구인데요. Deep neural network를 활용해서 삼천, 삼만 사천 명 환자에서 심전도만으로 Heart failure with preserved ejection fraction을 에이유씨 영 점 팔칠로 예측하였습니다.
이 연구는 라이프치히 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인데요. Convolutional neural network 심전도로 sinus 심전도를 평가해서 어, HFpEF, Heart Failure with Preserved Ejection Fraction을 약 팔십 퍼센트 예측력으로 어, 예측할 수가 있었고, 이 연구는 사실 환자 수도 이천 명 남짓이었지만은 심전도의 어느 부분이 평가에 도움을 주었는지를 이, 확인이 가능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예측력이 어디서 나온지 블랙박스로 잘 모른다는 것이 통설이었지만은 이제는 Grad-CAM 같은 방법으로 예측의 절차가 매우 많이 투명해졌습니다. 저희 팀도 약 사천삼백 명의 심방세동 환자의 LV diastolic function의 지표인 E over E prime을 예측한 결과 AUC 영 점 칠사 정도로 HFpEF 예측이 가능하였습니다. Grad-CAM 결과를 보면은 QRS wave하고 P wave 부분에서 AI 판단이 중요한 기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systolic heart failure를 포함한 AI 심전도의 역할입니다. 예일 대학과 하버드 대학에서 포함, 를 포함한 다기관 연구 결과인데요. 삼십팔만 장의 심전도를 convolution neural network로 분석하여서 ejection fraction 사십 퍼센트 미만의 HFrEF를 예측하였습니다. 예측력은 영 점 구에서 영 점 구오로 어, 굉장히 예측력이 좋았고요. 특히 anterior precordial lead가 HFrEF 진단에 중요하게 작용하였습니다. 어, 저도 이 경험적으로 limb lead의 voltage amplitude 비해서 precordial 브이투 쓰리에서 이 QRS voltage가 높은 경우 그 discrepancy가 심하면은 cardiomyopathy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인공지능도 똑같은 부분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 HFrEF의 발생은 Kaplan-Meier curve에 보신 바와 같이 인공지능 심전도 prediction 여부에 따라서 현저한 차이를 보여주었고요. 여섯 개의 다른 기관에서 시행한 validation test에서도 예측력은 모두 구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 연구는 네덜란드 마스트리크트 University에서 진행한 연구이고요. 이십오만 명의 심전도로 어, 를 에이아이로 예측해서 어, CRT, 이 biventricular pacing이죠. Cardiac resynchronization therapy responder를 찾는 알고리즘을 만들었습니다. 이 중 씨알티를 시행한 환자가 천삼백여 명이었는데 인공지능으로 분석한 factor 이씨지가 가이드라인 criteria나 또는 QRS area로 측정한 CRT responder보다도 훨씬 더 이 CRT responder를 잘 구별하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AI 이씨지는 임산부의 심전도를 가지고 Pregnancy Induced Cardiomyopathy를 또 또한 매우 훌륭하게 예측하였습니다. 이는 특히 저개발 국가에서 고위험군 산모를 screening하는 데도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인공지능 심전도로 심장 이식 환자의 allograft rejection도 early detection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이 연구는 메이오 클리닉 연구인데 천사백이십칠 명 환자에서 biopsy로 평가한 rejection을 인공지능 심전도로 약 팔십사 퍼센트의 예측력을 가지고 어, 확인 가능해 예측이 가능하였습니다. 열두 lead 표준 심전도뿐 아니라 single lead 이씨지를 활용한 HFrEF의 예측 또한 인공지능으로 그 예측이 가능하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Single lead ECG 분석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baseline에 이렇게 drifting 있거나 noise sensing 문제인데 이 연구에서는 signal processing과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훌륭하게 HFrEF를 진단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밖에 다른 심장 질환에서도 인공지능 심전도의 역할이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이 연구는 콜롬비아 University에서 진행한 연구이고 칠만 칠천여 명의 심전도를 활용해서 left side valvular heart disease를 예측한 연구입니다. ROC curve에서 보신, 보신 바와 같이 mitral 또는 aortic valve disease에 대한 예측력이 AUC 영 점 칠오 정도였고요. 어, Grad-CAM을 보면은 ECG ST-T segment 쪽에서 이 그 특징을 잡아내는 것으로 보여지고 예, 심지어 atrial fibrillation인 경우에도 이런 valvular heart disease의 변별력이 있었습니다. 서울대에서 나온 Deep Learning ECG Based Aortic Stenosis의 예측 연, 연구입니다. 앞서 보신 연구와 비슷하게 precordial, 어, 여기가 precordial lead인데요. Precordial lead의 ST-T change를 보면서 clue로 해서 잡아냈고 예측력은 어, AUC 영 점 팔 정도였습니다. Long QT syndrome의 상당수는 genetic background가 있어도 심전도에서 나타나지 않다가 어, 예를 들어서 뭐 감기약을 먹었거나 상황에 따라서 QT prolongation이나 torsades de pointes가 올 수 있는 것을 올, 수, 올 수가 있겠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어, 인공지능 심전도로 이런 어, concealed long QT syndrome을 concealed long QT syndrome의 genetic background를 어, 약 구십 퍼센트에서 찾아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연구가 되겠습니다. 역시 서울대 권준명 선생님 연구인데요. AI 심전도로 어, 빈혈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심전도 한 장으로 피검사, 심초음파, 유전자 검사까지 대체할 수 있는 시대가 다, 아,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아이를 활용한 영상 분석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장 CT 영상을 인공지능에 접목시키기 위해서 저희 연구팀은 심방의 두께를 자동으로 측정하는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을 제작하였고요. 이 방법으로 측정자에 따른 차이를 줄이고 지역별 심장 두께의 측정을 이제는 autopilot으로 어, 가능하게끔 만들었고 매뉴얼 실측치와도 좋은 연관성을 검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left atrial wall thickness를 측정을 했는데 LA wall stress를 계산하려면 라플라스 정리에 준해서 atrium의 반지름, wall thickness, 그리고 atrial pressure라는 이런 invasive parameter가 필요합니다. Wall thickness는 방금 말씀드린 소프트웨어로 측정을 하였는데 문제는 pressure라는 invasive parameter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invasive parameter나 atrial wall thickness 없이도 left atrial wall stress를 예측할 수 있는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개발하였고요. 예, 또 이를 validation cohort에서 검증하였습니다. 즉, 이 같은 non-invasive clinical parameter로 left atrial wall stress를 인공지능으로 예측하게 만든 겁니다. 예상대로 LA wall stress가 높은 그룹에서 AF ablation 후에 재발률이 높았고 이는 인공지능으로 평가할 때도 동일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독립적인 코호트에서도 어, 이 모델은 LA wall stress에 따른 시술 결과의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Heart 씨티의 또 다른 장점은 epicardial adipose tissue를 Hounsfield unit로 정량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희는 CNN framework를 활용해서 빠르고 객관적인 epicardial adipose tissue의 정량화 알고리즘을 개발하였고요. 전문가의 매뉴얼 측정과도 일관성이 있음을 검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epicardial adipose tissue 측정 인공지능 어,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지속성 심방세동에 있어서 그 좌심방 후벽 격리술의 효과를 비교했는데 기존의 연구, 저희가 했었던 POBI trial이나 RE-LY trial, 이거는 이제 재발성 심방세동 시술이죠. 그리고 최근에 나온 CAPLA trial에서 이런 후벽 격리술이 어, long-term outcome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보고가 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흥미로운 부분은 epicardial adipose tissue가 많은 이런 환자에 있어서는 후벽 격리술이 이 rhythm outcome 향상을 보이지 못하였지만은 fat이 적은 이런 환자들에 있어서는 outcome 향상을 보여줬습니다. 이같이 인공지능은 epicardial adipose tissue를 포함한 다양한 영상 분석에도 지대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전형 예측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상적인 유전체 분석을 위해서는 비용이 많이 들고 샘플도 많이 필요하고 유전체 분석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런 연구 장벽을 극복하기 위해서 convolutional neural network를 활용해서 심방세동 연관 유전자 색출을 시도하였습니다. 동일한 base pair를 가진 스닙에 대해서는 동일한 이미지의 특성을 배열하여서 AI 분석을 하였고요. 두 개의 hidden layer와 Grad-CAM을 적용해서 개개인의 에이에프에 대해 각각의 그 스닙의 기여도를 적용하였습니다. 또 이들을 검증하기 위해서 독립적인 코호트 연구에 색출한 어, 이미 보고된 AF associated 스닙과 비교 평가를 하였습니다.
위에 패널은 한국 심방세동 환자에서 연관된 스닙을 나열한 이 Manhattan plot입니다. 일반적인 통상적인 genetic analysis죠. 그리고 아래 패널은 어, 인공지능으로 계산한 salience score map인데 각 심방세동 환자의 salience score는 투디 salience score map을 이렇게 쌓아 올려서 구성을 하였고요. 여기서 보신 바와 같이 Manhattan plot과 salience score map이 각 유전체에 대해서 매우 유사한 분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심방세동 예측력은 AUC 영 점 칠오 정도를 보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어, 인공지능 심전도의 분석은 성별이나 나이 연관 사망률, 또 심실의 수축 및 이완 기능, 심방세동 또는 심부전 위험도의 평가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 인공지능 심전도의 분석은 이 CRT responder, 임신성 심근증, 심장이식의 거부 반응, 판막성 질환, long QT syndrome, 빈혈에 대한 예측력도 있었습니다. 인공지능 CT 분석으로 심방의 wall stress나 epicardial adipose tissue, 또 persistent AFib ablation outcome의 예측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인공지능 유전체 분석으로 에이에프와 연관된 genetic polymorphism 분석이 가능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인공지능은 다양한 심혈관 질환의 진단과 치료에 효과적이고 또 스마트한 진단 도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